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영업사원 전대호 주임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지점에 전시되어 있는 이십사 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엔진 블랙 trim과 크롬 trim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저번에 이십사 년도에 들어왔던 물량이 아직 잔여 물량으로 남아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 또 추가적으로 일부 물량들이 이십사 년식이 또 들어와요. 그 과정들이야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한국만의 경기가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뭐 경기 불황을 겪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에게도 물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상황들이 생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매장을 방문해 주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저희 지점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하고 프로모션, 혜택, 그 다음에 색상 같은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고요. 어, 지금 저희 오시기 전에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응대랑 설명 한번 해드릴 테니까 항상 오시기 전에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화번호는 제가 상단에 여기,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를 올려드릴 테니까 꼭 연락 한 번만 주세요. 자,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블랙 trim하고 크롬 trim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셨을 때 차이가 좀 있죠. 요즘은 이제 좀 취향에 따라서 블랙 trim을 선택하시는 분들, 크롬 trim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나눠지고 있어요. 뭐 공통점인 부분은 시트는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front wheel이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. 핸들바도 이렇게 크롬 trim은 크롬으로 되어 있는 핸들바, 블랙 trim은 블랙으로 되어 있는 핸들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가드류들, 그 다음에 흡기류들 이런 것들도 다 블랙으로 처리되어 있고 크롬 trim은 이렇게 크롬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크롬 trim이냐 블랙 trim이냐에 따라서 차량가 할인율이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크레딧은 동일하게 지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레딧에 대한 차이는 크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뭐 이제 이벤트라든지 뭐 추가적으로 증차하시는 고객들, 뭐 두 번째 구매, 세 번째 구매이신 분들에게는 혜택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차량들 저희가 최근에 박스 오픈한 거라서 아직 매장에 전시를 하기 위해 준비만 하고 있고요.
부수적으로 이 차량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고객님. 그러면 저는 원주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대호 주임이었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